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설날입니다.
세배해야 되나? <laughs>
<laughs> 구독자분들도 많으셨고 구독자분들의 좀 소통을 위해서 설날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. 새해에는 새해 복 많이 받고 돈도 많이 벌고 건강도 해야 되고 우한실고 없이 그냥 무사무탈하게 하네. 임인년 잘 보내세요.
끝인가요, 선생님?
그럼 끝이지. 근데 우리가 새해 계획을 세우잖아.
네.
그지? 근데 나는 새해 계획을 세우지 않아.
왜요?
어차피 내가 뭐라 그랬어? 항상 정해져 있다 그러지. 올해는 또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?
음.
거기에 잘 적응해서 올 한 해도 잘 지내보자. 나는 이래 항상.
보통 이제 새해쯤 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신수를 이제 보러 오시잖아요. 선생님도 올해 신수를 선생님도 한번 풀어보세요.
내 거는 내가 안 본다 그랬잖아. 우리 학동이 봐준다고.
네.
응.
음, 어떠시대요, 올해?
걱정하지 마. 하던 대로 살아 이러던데. 그래서 응 알았어 이랬지. <laughs> 음.
뭐 별 문제 없다 이런 거네요.
그렇지. 그러니까 문제 있으면 그 친구 나한테 얘기해줘. 어, 그럴 때는 뭐 어쩌다 이렇게 딱히 별일은 없다고 하니까 어, 안심이긴 하지.
음,
음.
새해 선생님 개인적인 소망 같은 거 있으세요?
음. 나는 솔직히 소망이나 소원을 가져본 적이 없어. 내가 아까 얘기했지? 그냥 올해는 어떤 일이 생길까? 거기에 잘 적응해서 그냥 올 한 해도 잘 살아보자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야.
개인적으로 해보고 싶다, 올해.
해보고 싶은 건 진짜 없고 그냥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. 해보고 싶은 거는 없었던 것 같아.
진짜 여러분, 조선생님께서 해보고 싶은 게 진짜 없으십니다.
음. 음, 진짜 없어.
<laughs>
어. 그러니까 뭐 안 하고 싶은 것도 없지만 해보고 싶은 것도 없어. 그냥 딱 지금만큼만 살면 돼. 더 바라는 게 없다는 거지. 뭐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올 한 해가 유난히 더 힘들 수도 있는 한 해기는 해. 그래도 뭐 별 수 있나? 그치?
음,
그래도 살아야 돼 우리는. 그지? 힘들다고 안 살 것도 아니고 어, 뭐 고달프다고 안 살 것도 아니잖아.
음,
뭐 그런 대로 뭐 힘들고 고달퍼도 작년에도 힘들고 고달프신 분들도 많았을 거야. 그래도 그 한 해가 갔잖아. 그지? 올해는 작년보다는 그래도 올해가 낫겠지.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지. 음.
선생님께서는 이천이십일 년 좀 어떠셨어요?
음, 열심히 일만 했어. <laughs> 그냥 나는 일만 했던 것 같아 뭐.
올해도 바쁘실 텐데.
올해도 그치. 이미 일은 잡혀져 있고 일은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그냥 최선을 다해 사는 것 뿐이지 뭐 별거 있나. 최선을 다하는지는 모르겠지만. <laughs>